근데 너무 이거 화장실 슬리퍼처럼 생기지 않았어? 그래? 이거 편해? 놀러 갈 때 딱 신으면 편할 것 같긴 하다. 재질이 어때요? 재질이 말랑말랑해? 딱딱해? 딱딱해? 아, 그래? 딱딱하면은 좀 발 아플 것 같은데? 실리콘이야, 고무야? 재질이 실리콘이야, 찰흙이야, 고무야? 고무야. 킥판보다는 말랑거려? 아, 이거 발 안 아파? 이백, 이거 이백팔십오 있어? 이거 팔 년 간다고요? 에? 이거 들고 북한군 잡을 수 있다고? 예? <laughs> 진짜? 이거 대검 대신 쓸 수도 있어? 타노스도 못 부순다고? 방패라고요? 방탄이라고? <laughs>
저거 전역하면 무조건 챙김 모든 사람.
아이, 뭔 방탄이야. 절대 안 찢어져?
저거 찢어지는 거보다 바닥 밟는 게 더 빠를걸.
칼로 잘라야 잘린다고? 칼로는 잘리나 보네? 뭐 장미 슬리퍼임? 장미 칼 마냥?